안녕하세요. 일월의 여덟 번째 영상인가요? <laughs> 네. 또 며칠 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어, 네. 일단 뭐 책상 상태가 말이 아니죠. 네, 뭐 작업하던 조이드 만들던 환경 그대로의 여기 제 공구를 받쳐두던 것도 무너져 있고, 예, 뭐 저쪽 만들었던 프라들이랑 이런 것도 있는데, 예, 뭐 그냥 있는 그대로 모습 보여드리려고, 예, 또 이거 하려고 또 정리하고 이러다 보면 또 복잡해지고 할 것 같아서, 예, 일단 영상을 일단 찍어보려고, 예, 핸드폰 카메라를 켰습니다. 음, 조이드는 아직 그 저번에 소개해드린 그 상태 그대로고요. 어, 절대 뭐 조립이 재미없거나 조립이 지겨워져서 뭐 이렇게 조립이 늦어지는 건 절대 아니고, 어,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걱정이 되고 그래서 조립할 여유가 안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립을 못하고 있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는 괜찮아졌는데 아직 뭐 완벽하게 해결된 건 아니라서 일단 그래도 영상을 너무 안 찍으면은 또 보시는데 또 걱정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걱정이나 뭐 이런 실망한, 실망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예, 영상을 일단 올렸습니다. 아주 저번에 작업하던 환경 그대로 뭐 이 책상 그대로 그냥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예, 보시면은 저번에 데스티니 건담 보여드렸잖아요. 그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도 이렇게 좀 자세 취해놓고 날개 여기 천공의 날개까지 껴가지고 해놓으려고 하다가 좀 뭐 그 상태 그대로 그냥 그대로 좀 진전이 안 되고 있던 그런 상태입니다. 음, 보시면 천공의 날개 뭐 매뉴얼이랑 뭐 스트라이크 프리덤이랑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또 빠른 시일 내에 좀 해가지고, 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날개, 날개 쪽에 이런데 금장이 있어가지고 만들어 놓으면 멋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천공의 날개 장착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고, 아, 조이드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이렇게 조립이 늦어져서 아, 너무 죄송합니다. 예, 조이드도 어, 최대한 빨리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외에 조이드는 아직 미조립은 구매해 놓은 게 없어요. 그런 상황인데, 예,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해서, 어, 아주 코토부키야 조이드 쪽으로, 예, 좀 더 소개를 해드릴까 예정하고 있던 와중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예, 일단 좀, 네, 이렇게 됐네요.
아, 그래도 오늘 뭐 근황이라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으니까, 어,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좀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고, 어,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은 둘째 치더라도 이 조이드만큼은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좀 만들어가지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늦춰지게 돼서 네, 실망감을 드린 게 아닌가 싶어서 너무 죄송하네요. 어, 그러면 오늘 조립을 하고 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책상 좀 정리를 하고 좀 앉아서 바로 조립하고 싶은 환경이 되게끔 이렇게 해놔야지 저 또한 일 끝나고 왔을 때 뭔가 조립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 같기도 하고, 좀 마음의 여유도 좀 생기면은 그때 이렇게 해가지고 꼭 빠른 시일 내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예, 내일 또 간단한 영상이라도 내일 또 해가지고 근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